우리가 몰랐던 몸의 비밀, 과학적으로 풀어보자. 우리 몸은 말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그 신호를 무시하거나 잘못 해석하면 건강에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최신 의학 연구를 바탕으로 우리가 잘 모를 수 있는 몸의 경고 신호와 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모르는 몸의 경고 신호. 일. 설명되지 않는 체중 감소. 식이요법이나 운동 변화 없이 오 퍼센트 이상의 체중이 감소했다면 이는 갑상선 질환, 당뇨병, 소화기 질환 또는 심지어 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St Ives. 이. 지속적인 피로감. 충분한 수면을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피로감을 느낀다면 이는 빈혈, 수면 무호흡증, 갑상선 문제, 우울증 또는 만성 피로 증후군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Cedarcare Group. 삼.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은 뇌동맥류나 뇌출혈과 같은 심각한 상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Science News Today. 사. 손톱의 변화. 손톱의 흰 반점, 푸른색 또는 갈라짐이 나타난다면 이는 간 질환, 심장 문제 또는 영양결핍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Body Network. 오. 피부 발진. 설명되지 않는 피부 발진은 알레르기 반응, 감염 또는 자가면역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육. 목소리 변화. 목소리가 지속적으로 변하거나 쉰다면 이는 후두염, 갑상선 문제 또는 심각한 경우 후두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칠. 소화불량. 지속적인 소화불량은 위염, 위장질환 또는 심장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팔. 시력 변화. 시력의 흐림, 복시 또는 시야의 결함은 뇌졸중, 당뇨병성 망막증 또는 뇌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구. 발한의 변화. 이유 없는 발한 증가나 감소는 갑상선 문제, 감염 또는 심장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십. 다리 부기. 한쪽 다리의 부기는 심부정맥 혈전증 또는 심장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최신 연구 기반 팩트체크. 설명되지 않는 체중 감소, 갑상선 기능 항진증, 당뇨병, 위장질환 또는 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피로감, 빈혈, 수면 무호흡증, 갑상선 문제, 우울증 또는 만성피로증후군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Cedarcare Group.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 뇌동맥류나 뇌출혈과 같은 심각한 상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손톱의 변화, 간질환, 심장 문제 또는 영양결핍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피부 발진, 알레르기 반응, 감염 또는 자가면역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팁. 정기적인 건강검진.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조기에 질병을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건강을 유지하세요. 충분한 수면. 하루 칠부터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여 신체의 회복과 면역 기능을 지원하세요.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운동 또는 취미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세요. 적절한 운동. 주 삼부터 오 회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세요. 우리 몸은 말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이러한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조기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건강을 지키세요.